진짜 철학적인 질문을 해볼게.
Let's go.
얼마 주면 바지에 똥 쌀 수 있어?
오, 진짜 철학적이야. 그러니까
발매된 음악 얘기도 좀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아마 제일 날것 상태의 인터뷰가 될 거야. 뭐 어때? 좀 과장되고 부각되고 그런 것도 멋이다, 재미다 라는 생각이 드는 시대이다 보니까 공감할 수 있는 테마이지 않을까 싶었어.
스탠다드 프렌즈 아티스트 중에서 누구를 제일 아낌?
오. 매우 매우. <laughs> 안녕하세요, 자이언티입니다. 반말 콘텐츠잖아, 그지?
맞아. 나 기분 너무 이상해요. 형은 요즘 어떻게 지내?
나는 요즘에 앨범 만들고
아,
와우.
있었고, 그리고 지금 이게 나가는 시점에 아마도 앨범 발매 이후라고 알고 있는데 한 2주 남았는데
맞아.
와.
여전히 앨범 작업을 하고 있고. <laughs>
아, 형이 되게 요즘 행복해 보여가지고.
아 그래?
어.
뭐 내가 행복해 보이는구나. <laughs>
<laughs> 요즘에 형을 보면은 형이 좀 다른 phase로 접어들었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
오.
왜냐면은 음악도 음악대로 열심히 만들고 하지만 형이 좀 보여지는 것들이나 뭐 단적인 예로 막 룩삼님 방송에 나간다거나 그 릴스 같은 거 만드는 것들 있잖아.
음. 음. 어.
근데 그런 것들을 형이 요즘 되게 재밌어 하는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어땠어? 그런 거 처음 하면서?
솔직히 말해서 재밌진 않아. <laughs> 아, 물론 즐기는 부분이 있지.
그럼.
근데 왜 하고 있냐면은 지금은 시대가 너무 막 정신없고 빠르잖아. 그 지금 이 시대를 머리로는 알겠는데 실은 이 흐름에 타보지 않았으니까 제대로 알지 못하는 느낌이 들었거든. 그래서 물에 들어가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아, 이거 같이 만들고 있는 두영이 PD한테 너무 미안한 <laughs> 말이긴 한데 <laughs> 쓸데없는 컨텐츠들 좀 만들어 본 거지.
<laughs> 두영이가 그 질문 몇 개를 보내준 것 중에 진짜 철학적인 질문을 해볼게.
오. Let's go.
얼마 주면 바지에 똥 쌀 수 있어?
오. 그러면 진짜 철학적이다. 진짜 철학적이네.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철학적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 이게 체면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 나 스스로 내 몸을 어떻게 여기느냐, 그리고 시선에 대한 걸 수도 있고, 그치?
그지?
그러니까 근데 상황 설정이 중요할 것 같아. 나 혼자 있어? 아니면은 누구랑 같이 있어?
방송을 하고 있어.
방송을 하고 있어?
어.
그럼 두 가지 버전 다 받아봐도 돼?
어.
친구랑 그냥 그 공개되지 않은 공간에서 꼭 친구 아니더라도 어떤 사람들과 그러니까 기록으로 남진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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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사람들. 어. 근데 그들은 알아?
어떤 그럼 왜냐면은 그게 약간 좀
너무 티가 나? <laughs>
많이 쌓아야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제일 마려울 때. 어.
막을 수 없는 상태일 때 와 그런 TV 프로그램에다가 생방송
어. 생방송? 근데 그건 티가 안 나잖아.
카메라 앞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야.
음.
그리고 형이 통이 넓은 반바지를 입고 있어. <laughs> 각각 얼마씩이야?
음. 그러니까 퍼블릭 약간 생방송 중에 하는 거는 나는 한 10조 정도 주면은
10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10조 정도 받으면 일단 당분간 파장이 있고 영원한 흑역사가 되겠지. 하지만 방송국을 살 수 있잖아.
아, 그지.
어.
미디어를 조종할 수 있을 정도의 재력이긴 하지. 10조.
그리고 그걸 상쇄할 만한 어떤 캠페인을 할 수도 있는. 그래서 여론을 완전 뒤집을 수 있을 만한 하고 그걸 하고도 이제 많은 여지가 있는 그런 정도이지 않을까 싶어서 10조에서 시작.
아, 10조에서 스타트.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같이 있는 상황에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반바지야?
그리고 그 속옷도 그 이제 잡아주는 드로즈 이런 게 아니고 통이 넓은
아,
아, 트렁크야?
사각 팬티 같은 느낌.
약간 박서.
트렁크. 모를 수 없어 절대로.
아, 그냥 떨어지겠네. 이렇게.
그 푸드득 푸드득이 들려.
오, 쉣.
아, 진짜? 근데 with no 방구 하면은 그냥 이렇게 쏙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물어서 떨어지겠네 그러면.
근데 낙하하는 소리가 들려 이제.
아, 쏙.
이게 들리게 돼.
이렇게? 그러면 일단 식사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고 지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해.
근데 이걸 초콜릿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그러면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한번 해보지 뭐.
더 괴로워. 오케이, 아무튼. 오.
그냥 보여줄게. 돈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보여줄게.
오.
오.
님들이 원하면 내가 보여줄게.
형이 그걸 해서 어떤 해방감을 느낀다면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아니야. 근데 나 별로 나도 하고 싶진 않아. <laughs> 오해하지 마. 나 그냥 그쪽은 아니야.
아, 오케이. 나는 처음 알았는데 형이 떡을 엄청 좋아한다고 들었어.
나 진짜 좋아하지.
무슨 떡을 제일 좋아해?
나 가래.
꿀 찍어서?
아, 나 그냥 플레인하게 먹는 거 좋아해. 그 일본 편의점에 있는 삼각김밥 중에 밥만 있는 거 알아?
오.
김도 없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밥만 있는
그럼 그냥 삼각형의 밥인 거야?
삼각밥. 그래서 날 그걸 이름을 내가 지은 이름이 있거든.
오.
사이코패스 오니기리라고.
<laughs>
감정이 없잖아. 그냥 밥밖에 없잖아. 그래서 나 사이코패스 오니기리가 내 favorite이야.
그게 뭐 약간 그 뭐라 그러지? 후리카게라 그런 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약간의 소금간. 진짜 맛있어.
그러면 조금 실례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최대 몸무게 몇 킬로였는지 알려줄 수 있어?
59가 내 인생 최대 몸무게였어. 60을 넘어본 적이 없어.
대충 내 12살 때쯤이네.
그때 싸웠어도 이제 약간 비등비등했겠네요.
형은 되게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도 좋아하잖아.
아, 근데 나 진짜 주얼리 좋아하거든.
응.
그래서 얘기하면 엄청 딥하게 얘기할 수 있어. 적당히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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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아니 근데 최근에 주얼리에 대한 그 내가 차는 주얼리들에 대해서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내가 살아남은 증거라는 표현을 해준 적이 있어, 누군가.
음.
아 그러네. 실제로 뭐 힙합 이런 문화에서는 큰 주얼리를 차고 비싼 물건을 하는 게 그냥 단지 에 나 잘 나간다 이게 아니라 과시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
아, 그지.
나 살아있다. 나 이만큼 가치를 만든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음악도 뭐 그런 가사들도 많지만은 <laughs> 직접적으로 내가 그냥 캐릭터가 돼서 그냥 내 삶을 그냥 드러내는 거잖아.
음.
그냥 너무 멋지잖아.
맞아.
그냥 원소기호를 몸에 달고 다닐 수 있다니.
<laughs> 원소기호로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어. 주얼리를.
그냥
그러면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중에 형한테 가장 소중한 건 뭐야?
근데 이 얘기를 듣고 대답을 할 생각을 하면서
음.
머리를 굴려보니까 진짜 감사한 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이
음. 음.
그냥 돈으로 바꾸기엔 조금 아까운 것들밖에 없는 것 같아.
오.
물론 할 수 있지. 뭐 하려면 하겠지.
그지, 그지.
뭐 가치 환산 할 수 있지.
음.
근데 그러고 보니까 다 되게 값진 것들밖에 없네. 그냥 그렇잖아.
음.
우리 관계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시간을 써서 만들어 온 것들도 그렇고, 우리가 나중에 되고 싶은 거, 이것들이 우리가 직접 해내야만 되는 것들밖에 없어.
그지. 음.
그게 누구한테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지.
그래서 너무 값진 것 같아.
어.
진짜 우리밖에 할 수 없는 이런 조합이라 이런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많이 가능한 그런 것들 아닐까?
어. 되게 건강한 대답이라서 너무 기분 좋다 했는데 이게 나갈 쯤에 발매된 그 음악 얘기도 그냥 간단하게 좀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야, 사실 이거 멘트 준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얘기를 하면은 아마 제일 날것 상태의 인터뷰가 될 거야.
좋아, 좋아. 오케이.
제목은 POSER, 그러니까 POSER 이라는 제목으로 5곡짜리 EP를 내게 됐고, 되게 EP 같은 EP야.
어.
그러니까 뭔가 정규 앨범이라면은 큰 세계관, 뭔가 어떤 서사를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
그지?
이번 앨범은 약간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가벼우려나 싶긴 한데 샘플러 같아. 5곡의 개성에 있는 5곡을 넣었고 Poser라는 이름을 해부해보지 않을 수 없는데 이 제목을 왜 정하게 됐냐면 제일 먼저 생각난 거는 포즈라는 단어가 좋았어. 이번 노래들이 되게 에너제틱하고 뭔가 왠지 포즈를 좀 잡게 만드는 재밌는 트랙들인 것 같거든. 그냥 불현듯 poser라고 하면 어떨까? 영미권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일 수 있을 것 같아. Poser는 막 좋은 뜻은 아니야. 초딩 욕 같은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약간 아 fucking poser 약간 이런 느낌이야. <laughs> 흉내내는 사람? 책 들고 다니는 애들. 그리고 막 헤드폰 끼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음악 취향 안 깊은 애들. 뭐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신발 신고 다니는데 스케이트보드 못 타는 애들.
아.
그래서 뭐 어때? 좀 과장되고 부각되고 그런 것도 뭐 멋이다, 재미다 라는 생각이 드는 시대이다 보니까 공감할 수 있는 테마이지 않을까 싶었어. 그리고 질문도 들어있는 것 같아. 이 제목에는. 자이언티는 나는 좀 오리지널한 음악을 하고 싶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도 가치 있다, 좋은 선택이었다 할 만한 그런 작품을 남기고 싶어. 그런 사람이지만 진짜일까?
<laughs>
<laughs> 그거 진짜일까? 그거 진짜 오리지널 한 걸까? 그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지.
스스로 물어볼 수 있잖아. 야, 너 이거 진짜 너 거야? 글쎄, 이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이번 앨범으로 어떻게 비춰지든 간에 포징을 하는 거지. 5곡짜리 포징이야. 그런 앨범을 만들고 있어.
이게 조금 격하게 말하면은 소위 컨셉충들의 시대잖아.
맞아. 컨셉이 중요하잖아, 오히려.
그지.
<laughs>
발매되고서 또 빨리 듣고 싶다.
아, 나도 빨리.
지나가면서 들었을 때마다 너무너무 신났어가지고.
아,
기대해줘.
고마워.
<laughs> 스탠다드 프렌즈 아티스트 중에서 누구를 제일 아낌?
오, 누굴 제일 아끼냐고? 가슴에 손을 얹고 모두가 제일 소중하고, 근데 마음이 쓰인다라는 표현이 더 적합한 것 같아. 나 원슈타인이 제일 마음이 쓰여. 진짜 미지의 사람이야. 자기 세계가 너무 분명한 사람이라서 친구로서는 괜찮아. 친구로서는 이 사람의 마음이 안 쓰이지 않아. 있는 그대로 좋아. 같이 일을 하는 동료로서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니까 뭔가 더 무모해졌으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 공감이 안 될 수도 있겠지. 지원이 무모한 사람이기도 하거든.
그지?
또 요즘에는 무모해질 수 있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런 방법을 찾은 것 같아서 지금은 너무 기대가 된다. 그리고 민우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지.
그럼.
민우가 이번에 미국 유학을 다시 떠났어. 미국 유학을 다시 떠나서 약 2년간 돌아오지 않는 배를 탔는데 <laughs> 물론 12월에 한번 돌아오고 뭐 이렇게 여러 계획이 있다고 하더라고.
<laughs> 맞아.
근데 너무 멋있지 않아? 적응도 했겠다.
그지?
돈도 벌겠다. 그냥 잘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도 되는 건데.
그럼.
근데 그 논리가 너무 재밌었어. 어느 유튜브 채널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봤는데 어차피 앨범 내고 나서 다음 작품까지 2년 3년 걸리는 건데 그동안에 뭐 하면 값질까? 그래서 공부해야겠다 이러고 가는 거라고.
너무 멋있어. 이게 진심으로.
길게 보는 거잖아.
맞아.
길게 보고 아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 더 기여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형은 그 이 세상에도 이 세상이지만 이 집단 우리 친구들에 대한 마음이 형이 막 이렇게 좋아잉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laughs> 근데 되게 성숙한 마음으로 이 집단을 엄청 생각한다고 느껴져. 그래서 유학을 가는 행위에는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 더 느껴져서 그게 되게 멋있어. 왜냐면 나는 그냥 지금의 내 어린 마음으로 생각했을 때는 처음에 형이 유학 간다고 들었을 때 에? 내가 형이면은 <laughs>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이거 어떻게 내 fame, 내 돈, <laughs> 이런 것들 아 절대 못 버려 이걸 할 것 같은데 신인 아티스트 김산한테 이것만은 꼭 기억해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만한 게 있어?
<laughs> 아, 뭐지? 아, 이것만은 잊지 마.
Advice to new artist?
야.
잊지 마가 있어?
버전이 여러 개가 있어.
오.
형 버전, 그 대표님 버전이 있고 형 버전 먼저 하면은 돈 잘 모아라.
<laughs> 진짜 형이다.
<laughs> 그러니까 실험 정신도 좋고 사치도 좋고 다 좋아. 나는 잘 못했어.
오.
왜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해라. 뭐 경제관념은 어떻게 가르쳐 줄 사람이 없었어. 나는. 그래서 모든 게 다 실험으로 다 갔거든. 그러니까 다 창작에 다 쏟았어. 그래서 막 스튜디오 만들고 비디오 막 하고 막 만들고 거기다가 진짜 많이 썼어.
아.
조언해줄 사람이 있어서도 참 좋았을 텐데 난 그게 없었어. 그래서 이제 나는 해줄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런 고민이 있다면 언제든지 다 와서 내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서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잘 모아라.
<laughs>
잘 쌓아보자.
알겠습니다.
대표님 버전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거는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더 궁금해졌어.
<laughs> 일단 공연을 하자.
너무 좋아.
그러니까 쇼를 한번 해보자.
어.
그러니까 김산의 쇼에 가고 싶어. 나는 김산의 쇼가 너무 좋거든.
어. 음.
그러니까 많진 않지만 너가 쇼를 하는 걸 봤잖아.
음.
그러니까 우리 쇼를 할 때 너가 인트로를 하기도 했고 게스트도 몇 번 되어줬잖아.
맞아. 그지?
그러니까 넌 노래도 틀고 무대도 잘하는 사람인데 그냥 네 브랜드가 빨리 생겨나서 그냥 그걸 좀 주기적으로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이거를 막 물론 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주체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를 난 너가 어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맞아. 좋아. 친구들이랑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어떻게 어디서 보여질까? 근데 어디서 보여지는 게 어떻게 얼마나 멋있게 보여질까 보다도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어디서든 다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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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길거리에서 버스킹을 하든 아니면 멋있게 친구들이랑 폼 잡고 좋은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는 거든 다 하고 싶어.
음, 음,
그냥 그 버릴 경험이 없는 것 같아서.
음. 계산 안 하고 뭘 해도 상관없는 스테이지잖아.
완전 그렇지.
그렇잖아. No filter로 그냥 해봤으면 좋겠어. 자주.
너무 좋아. 날 응원해줘.
아유 도울게. 어떻게든 도울게.
아, 고마워.
어.
진짜 이제 시간상 마지막 질문인데 앞으로 어떤 뮤지션으로 보여지고 싶은지 혹은 그딴 거 상관없는지.
음. 오. 너무 상관 있어. 아니, 왜냐면 취미가 아니잖아. 가능하다면 난 진짜 평생 하고 싶어, 음악을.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래서 명쾌한 답을 하기보다는 그냥 너무 궁금해. 그냥 한 10에서 20년 뒤에 지났을 때, 시간이 지났을 때 나는 어떻게 스스로 평가하게 될까? 남들이 어떻게 평가하는 것보다도 나 스스로를 어떻게 여기게 될까? 이게 되게 궁금해. 그 답을 뭔가 알고 싶어서 계속 해볼 것 같아.
좋다. 오늘 이렇게 형이랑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께 해봤는데요.
예.
형이랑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나도 이렇게 말도 놓고 덕분에
그러니까 아, 고마워 친구들.
챌린지.
<laughs> 너희 덕분이야. 이번 편도 다음 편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자이언티의 새로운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